천구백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 이후로 경영자가 바뀌면서요. 그냥 그때는 벌써 삼십 대 중반이고 그러니까 하다 보면 뭐 노가다도 하게 되고 그 배도 한 달 정도 타봤어요. 사는 게 뭐 그냥 이상하게 되더라고요.
다 부도, 부도나가지고 그랬죠. 제가 뭐 사업을 좀 하다가 실패를 해가지고 다 정리하고 그래서 이제 서울역으로 오게 된 거죠.
용산 전자상가 쪽에서 일을 하다가 한 육 개월 이상을 계속해서 체불되다 보니까 수중에는 돈은 없죠. 버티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럼 가족이나 주변 지인한테 도움을 청하진 않으셨어요?
네. 아예 도움 청하지 않았죠, 제가. 밖에서 힘들게 생활한다는 거를 보여주기 싫었거든요.
치열한 세상 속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페달을 밟았지만 점점 녹슬고 부서져 결국 거리로 내몰린 사람들. 그 노숙인들 가까이에 두 바퀴 희망 자전거가 있습니다. 노숙인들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방법은 뭘까요?
버무려 봅시다.
얼마 전 요리를 담당하던 직원이 갑자기 그만두는 바람에 주방 살림을 떠안게 된 기행 씨.
원래 파트는 어떤 거 맡으셔서 하세요?
아, 저 custom, custom painting, painting.
사실 그는 뛰어난 색감으로 자격증까지 소지한 도색 전문가인데요. 하지만 지금 그에게 색이라 함은 빨간 건 고춧가루요, 노란 건 카레이니. 그리하여 얻은 별명도 수염이모. 한때 식당에서 일했던 경험이 이곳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넣은 거 감자 전분이에요. 좀 걸쭉하게 만들려고. 너무 국물처럼 돼 있어.
대표님도 아무 말도 안 하고 다 잘 드세요?
궁시렁 많이 하죠. 제일 궁시렁 많이 하죠. 이게 뭐냐, 뭐가 어떻네, 뭐.
오늘 요리는 어떤가요? 대표님이 또 뭐라고 하실 것 같아요.
또 카레야 그러겠지 뭐.
사장님, 양반은 못 되겠네요.
오늘, 오늘 뭐야?
알잖아.
아, 또 카레구나.
맞죠?
음.
<laughs> 진짜네요.
또 카레야. 카레 먹었어. 한 이 주 넘었어.
아니, 전분 좀 팍 넣어서 좀.
계속 졸여야지. 씨.
아니, 전분을 넣어서, 전분을 넣어서 이렇게 걸쭉하게, 걸쭉하게.
아니, 넣었다고. 전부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묻지 말고. 넣었어요.
그러니까 전분을 많이 넣으면 걸,
지금 많이 넣어가지고 걸쭉하잖아. 지금 다 얘기했던 거 네가 와서 다시 되풀이하는 거.
그냥 물, 물 같은 거보다 약간 이렇게 걸쭉한 게 좋은데.
내일부터 네가 해라 그럼. 아.
아니야, 네가 해.
아,
결국 좋은 소리 못 듣고 물러나는 김현설 사장.
마음이 읽잖아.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쟤는. 와서 딱 말하는 게 정해져 있어요. 쟤는 성격이.
유쾌한 기행씨.
또 칼이야? 그러잖아.
그도 한때 노숙을 했던 어두운 과거가 있다는데요.
제가 부모가 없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고아원에 있어가지고 고아원에서 중학교 이 학년 중퇴니까 그때 뛰쳐나와서 그때부터 혼자 생활했거든요. 남산에다 집을 제가 지어놓고 구루마에다 해가지고 위에 하우스처럼 해가지고 화장실 뒤에서 생활했어요. 혼자. 은둔 생활을 한 거죠. 내려오진 않고 밑으로. 그때는 그냥 거기서 살다가 혼자서 뭐 자살도 생각도 해보고 뭐 불만도 무지하게 그때 많았었죠. 뭐 아마 지금도 만약에 여기 안 있으면 아마 남산에 있을 거예요. 지금도.
즐거움엔 끝이 없다. 티비엔.